게임 오래 한 사람들 약간 이거 있습니다.
Round one. Fight.
왼어퍼 있는 캐는 어떡하냐고? 어, 이거 계속 터져요 이렇게. 어, 이거 무한 반복이야 그냥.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것만 터지잖아.
K O.
야, 일단 이거부터 알아야 돼.
Round two.
이런 플레이를 어떻게 이길 거야. 이거 내가 만약에 세게 때리면은 왼어퍼 왼어퍼하고 시기커 해버리면 얼마나 아프냐고. 어, 이거 봐 이거 봐. 그렇지, 요시답게 하면 풀릴 수 있는 상황들이 분명히 있는 건데 안 되잖아요.
K O. Round three. Fight.
붕.
학생이 준비물을 안 가져왔네.
이거 이것만 맞잖아 그냥. 이거는 마약님 진짜 큰일 난 거예요. 자, 알려드릴게요. 이거 진짜 큰일 난 거야 그냥. 개큰일이야 이거. 망했어 그냥. <laughs> 자, 일단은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아니 지금 요시미츠로 전혀 스윙을 하고 있지 않아.
Get ready for the next
요시미츠로 스윙을 한다면 어떨까? 응? <laughs> 어? 아 그거 알아야 돼요 진짜로.
fight.
왼어퍼를 했죠. 왼어퍼 왼어퍼. 이거 요블 쓴 건 괜찮아요. 요시미츠 다 와요. 이런 거 하는 거 좋아요. 한 번씩 해야죠. <laughs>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원잽을 쓴다. 이것도 뭐 나쁘지 않아요. 한 번씩 할 수 있어. 근데 이것만 하고 있잖아 지금 보면은. 원잽 했다가 계속 그냥 퀵훅도 하루 종일 그냥 계속 맞아. 계속 그냥 뭘 할 때마다 그냥 왜 이거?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 요시의 스윙이 아니다. 에? 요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딨어 어딨어?
K O.
어? 마약님 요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Round two.
요시는 요시죠. 아니 샤빠뚜. <laughs> 아니 장난이고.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laughs> 어 그러니까 요시는 이게 지금 어차피 같은 상황 반복이에요. 알려드릴게요.
자, 물론 제가 이거 알려드릴 때 알려드릴 거는 왼어퍼 한 다음에 횡신치고 이거를 내가 하고 있었잖아. 보면은 왼어퍼 시갱신 땅땅 이거예요. 이거는 잽을 하면 무조건 맞아야 되는 punish예요. Punish. 이렇게 되겠죠? 자, 왼어퍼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아, 왼어퍼는 지금 좀 너무 빨리 썼나? 느리게 썼나? 아, 너무 짧게 도는구나 지금 이거. 네, 너무 짧게 돌게 해놨다. 이거를 해놓고 이렇게 되잖아. 결국 원잽을 하든 왼어퍼를 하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마약님 여기서 전혀 선택하지 않은 게 있어요. 물론 이거 호민기로 잡을 수 있죠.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터지죠? 이런 선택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일단 첫 번째로 내미는 선택지에서 좋은 선택지는 어퍼였던 거야. 터지니까. 근데 상대가 왼어퍼 왼어퍼를 해. 이러면 당연히 내 어퍼가 지겠지? 근데 아프냐고. 안 아프지. 그럼 요시는 여기서 어떻게 스윙해야 돼? 요렇게 하는 거죠. 어? 어퍼와 요블로 심리전 걸어놨어. 그러면 아머킹 뭐 해야 돼? 반시계 돌아야지. 어퍼 피해야 되니까. 근데 이게 어퍼가 이렇게 피해지면은 그때부터는 뭐 해도 돼? 이제 왼어퍼를 해도 되는 거죠. 이럴 때는. 어 뭐야, 왼어퍼 개쓰레기다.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는 호민기를 쓰거나 단순하게 요시미츠스럽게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시미츠는 여기서 이렇게 횡신 돈 상대한테 뭘 하는 게 좋냐 이거예요. 이거. 이런 게 아예 없어요. 요시는 내가 말도 안 되는 리스크를 가진 기술로 상대한테 나 미친놈이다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카운터가 나거든. 저 이슬을 썼어. 그럼 어떻게 돼? 얘 이제 입장에서는 아씨 한번 기다려볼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때부터 풀린 거예요, 상황이. 하루 종일 그 왼어퍼 압박을 당하는 상황이 여기서 풀렸죠. 자, 이게 공격적인 선택지를 할 때 요시미츠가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방법은 뭘까? 왼어퍼 왼어퍼를 하든 어 왼어퍼 횡신해가지고 이거를 깔든. 자, 보세요. 왼어퍼 맞고 backdash를 하면은 얘 병신 되는 거예요 그냥. 뭐하냐? 어? 뭐하냐? 뭐 맞지도 않고 안 아파. 뭐하냐? 어차피 이거 왼어퍼 두 번 막아도 손해가 없어. 그죠? 이거 봐. 별 문제가 없다고 얘가 뭘 하든 간에. 근데 이거를 backdash를 전혀 선택을 안 해. 뭐 그러면은 다른 방법으로 내가 만약에 횡신을 쳐. 같이 횡신 가드를 한다고 쳐봐. 그렇게 해서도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내가 횡신 가드를 하면은 어쨌든 맞진 않으니까 내민 선택지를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그냥 막으면서 안전한 선택지 정리를 하자. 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아머킹이 만약에 아까처럼 이걸 한다. 이건 왼어퍼든 뭐든 뭐 다 피해서 때리려는 생각이니까 이때는 호민기를 써도 괜찮은데 어퍼를 해도 좋다. 왜냐? 이거 어차피 횡신 가다 하면 막혀도 뭐 다음에 패턴 걸 수 있고 요시는. 그래서 상대방이 이런 부분 때문에 만약에 내 어퍼를 카운터 치려고 한다 왼어퍼로 안 아프다. 아, <laughs> 안 아프다. 그러면 이때는 유도했으니까 요불 써라. 이러면 요시미츠한테 압박을 하기가 어렵다. 자, 이런 선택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내가 안전하게 가고 싶다. backdash를 해라. 그리고 뭔가 한 번씩 상대의 이 횡신 움직임이나 뭔가 헛짓거리 하려는 걸 끊어주고 싶다. 그러면은 미친 척하고 이슬을 써라. 이게 요시미츠다. 오케이? 이해됐죠? 현재 본인이 하고 있는 딱 강한 플레이는 이것뿐이에요. 뭐 물론 다른 것들도 있겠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거라는 거죠.